안녕하세요. 부티비의 브라더 앤디입니다. 우리 청년분들 요즘에 취업도 잘 안 되지만 취업을 해도 그닥 연봉이 높을 수가 없죠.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자, 연봉이 높지 않다고 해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정부는 다양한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청년을 위한 정책을 몇 가지만 알아도 내 돈 조금 내고 휴가도 갈 수 있고요. 나중에 몇 년 뒤에 큰 적금을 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특별공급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찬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잘 보시면 우리 청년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기회가 올 수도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변에 좀 청년분들한테 좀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 이 영상 좀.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민내일 배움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내일 배움카드는 말 그대로 뭔가 배우는데 정부가 도움을 주겠다는 뜻이에요. 교육과정이 막 있습니다. 내가 선택해서 나에게 해당되는 그 교육과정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교육과정을 한번 얼핏 보면은 구직자를 위한 교육과정이 있고요. 재직자를 위한 교육과정이 있어요. 이게 다양하게 교육과정이 있어서 내가 선택해서 들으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구직자 같은 경우에는 기술이 필요하다. 근데 내가 혼자 학원비를 부담해서 배우긴 어렵다. 그럴 때 이 카드를 사용하시면은 정부가 많은 보조를 해줘서 본인 부담금이 없거나 혹은 굉장히 조금만 부담하고 여러분이 필요한 기술 같은 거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찬스를 얻는 겁니다. 개인당 삼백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범위 내에서 정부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민 모두가 사실 대상이지만 제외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공무원분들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사립학교 교직원분들 안 돼요. 그리고 대기업 단위는 사십오 세 미만의 분들 안 되는데 연매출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자영업자분들도 제외된다고 하니까 본인들이 이제 거기에 해당된다 그러면은 이 국민내일 배움카드는 쓸 수가 없겠죠. 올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지원책으로 올해 말까지는 자기 부담금이 있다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다운이 돼요. 그리고 취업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과목이라든지 그런 종목이 있죠. 그러면 거기는 본인 부담금 없이 정부가 다 백 퍼센트 지원을 해서 과정을 완수하게 해주는 겁니다. 반드시 요 사이트는 알아주십시오. 에이치알디 넷이라고 그 직업훈련 포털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를 가시면은 내일배움카드 신청하는 란도 있으니까 꼭 신청을 하세요. 그리고 재직자분도 가능하시고 이건 온 국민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조금 더 기회를 얻어서 새로운 직종으로 가겠다, 또는 내가 약간 기술이 부족하다 그러면 반드시 신청을 하십시오. 하셔가지고 자기를 개발하세요. 두 번째로는요, 근로장려금 적금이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소득이라든지 뭐, 뭐 신분, 재산 이런 조건이 허락되던 청년들이 근로장려금을 받아요. 그럼 이 장려금을 가지고 적금을 들게, 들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적금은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적용시켜 주는 거예요.
당연히 좋죠. 물론 어떻게 보면 푼돈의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푼돈은 돈을 보고 재테크라든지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삶의 방식을 매끄럽게 다듬어주고 나를 내, 내 정신을 수양해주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대금리 있으면 무조건 이용하세요. 그런 습성은 좋은 습성입니다. 자, 세 번째로 청년 저축계좌가 있습니다. 근로청년 혜택이라고 해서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하고, 이때 청년은 나이 제한이 있는데 만 십오 세에서 만 삼십구 세 이하입니다. 얘가 마술이지. 삼 년 동안 본인이 매달 십만 원씩 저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백육십만 원이 모아지는 거예요. 근데 삼 년이 딱 지났다. 삼 년이 지나면 국가에서 천팔십만 원을 지원을 해줘요. 삼 년 뒤에. 내가 모은 삼백육십만 원하고 천팔십만 원이 딱 합쳐져서 천사백사십만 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대단한 마술 아닙니까? 그러면 내 꽁돈이 얼마 생기는 거야? 천만 원 이상 생겼죠. 꽁돈 천만 원 이상 생기면 대단히 기분 좋습니다. 바로 그러한 좋은 기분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 근로활동을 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발전해 나가라 하는 취지에서 정부가 주는 기회예요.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어렵진 않아요. 국가공인 자격증을 한 개 이상 취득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 년에 일 회의 교육이 있어요. 그 교육을 삼 년 동안 세 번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근로활동은 당연히 계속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우리 중소기업이라든지 뭐 중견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을, 청년분들은 기업 복지 혜택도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가 여름 되면 휴가를 가잖아요. 그러면 이 휴가비도 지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한국관광공사에서 정부와 기업이 휴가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이에요. 본인이 이십만 원을 부담하고 십만 원 정부, 십만 원 기업에서 총 사십만 원을 지원받는 그런 제도인데 조건은 국내 여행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여행을 떠나서 이십만 원의 꽁돈이 생겼다. 야, 그러면은 좋은 거 많이 먹습니다. 좋은 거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마실 수 있어요. 진짜 굉장히 큰 돈입니다. 두 번째로 내일채움 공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청년 내일채움 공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청년들의 장기 근속을 위해서 이러한 제도를 만들었어요. 근로자, 기업, 정부가 합심해서 이제 청년들에게 성과 보상금 형태로 지급하는 겁니다. 이 년 또는 삼 년 뒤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의 청년의 조건은 만 십오 세부터 만 삼십사 세까지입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총 납입기간이 십이 개월 이하. 졸업 예정자와 졸업자는 가능한데 학생은 안 됩니다. 재학생은. 자, 이 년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개인이 삼백만 원을 적립하게 되는 거예요. 이 년 동안. 그러면 기업이 사백, 정부가 구백만 원을 추가 지원을 해줘요.
그러면 나중에 이 년 지나서면 원금이 천육백만 원이 당연히 되겠죠. 거기다가 이 년 동안에 이자까지도 플러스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 돈 삼백만 원 말고 약 천삼백만 원을 이 년 뒤에 받는 거예요. 타는 거예요. 적금 타듯이. 대단한 거 아니에요? 나는 삼백만 원만 넣었는데 나중에 그게 천육백만 원이 돼서 돌아오는 거야. 삼 년형도 있어요. 삼 년형은 조금 더 많이 적립하고 더 많이 타갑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 육백만 원 정도 약 이 정도를 적립하면 기업이 육백, 정부가 천팔백만 원을 추가로 지원해줘요. 그러면 총 삼천만 원 플러스 이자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돈 육백만 원 투자해서 얼마 먹는 거야? 이천사백만 원 먹죠. 게다가 이 삼 년형은 이 년형보다 훨씬 연수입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년 동안 삼백만 원 넣어서 천삼백만 원을 벌었어. 그러면은 일 년 동안 얼마 번 거예요? 천삼백만 원 나누기 나누, 이 하면은 육백오십만 원 번 거잖아요. 일 년 동안. 근데 삼 년 동안은 육백만 원 넣어서 내가 이천사백만 원을 벌었다고. 그럼 이천사백만 원 나누기 삼 년 나누기 삼 하면은 얼마입니까? 팔백만 원이야. 그러니까 육백오십만 원 연수입이 아니라 팔백만 원의 연수입이 되는 겁니다. 훨씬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그죠? 연수익이 좋은 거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삼 년형으로 여러분 try 하십시오. 자격 조건은 좀 까다로워요. 그리고 기업 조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중견기업의 중소기업이어야 되고 고용보험을 오 인 이상 가입해 있어야 되고 연매출이 삼천억 이하. 그리고 벤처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오 명의 그 기업 구성원으로 돼 있어도 된다고 하니까 이건 로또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뭐라고 표현하면 되냐면 아, 돈 뭉치가 하늘에서 땅 떨어진 느낌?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내일채움공제는 지금처럼 청년형이 있고요. 일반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형은 장기 재직한 핵심 인력에게 성과 보상금 형태로 지급해 주는 거예요. 요거는 가입 조건이 채용 후 육 개월 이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본인하고 사업주가 일 대 이의 비율로 매월 삼십사만 원 이상씩 부담하면서 오 년이 지나면 본인 납입금 대비 세 배 이상의 금액을 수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소기업 근로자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큰 수익률을 자랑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아파트 분양이죠. 바로 그 아파트 특별공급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중소기업 다닌 횟수가 오 년 이상이거나 한 동일 회사에 삼 년 이상인 장기 근로자를 위한 정책입니다. 그래서 무주택 세대의 구성원이어야 되고요. 근로자가 분양받을 수 있는 주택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국민주택, 민영주택, 일반 분양과 뭐 특별공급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리고 임대아파트 분양도 포함이 됩니다. 특별공급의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제도예요. 이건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이 확인 가능합니다. 꼭 접속하셔가지고 확인하세요. 아파트 공급입니다. 아파트 공급. 마지막으로 산업단지 중소기업 청년 교통비 지원 사업이 있어요. 이거는 청년 동행카드라고 합니다. 우리가 산업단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산업단지가 도심 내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한 곳만 있진 않아요. 여기서 지원하는 곳은 교통이 좀 열악한 환경에 있는 산업단지, 또 그곳에 다니는 청년들에게 지원하는 거예요. 매달 오만 원을. 여러분은 그 오만 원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다? 지하철 당연히 되죠. 버스 됩니다. 택시, 여러분 자차가 있으면 기름값도 됩니다. 주유비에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원을 오만 원 해준다는 거 잊지 말고 챙기세요. 저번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청년을 지원하는 부동산 정책은 꽤 많이 존재합니다. 제가 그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하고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다 드렸어요. 혹시 궁금하시면 위쪽에 있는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행복주택의, 행복주택과 또 다른 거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행복주택을 말씀을 드리면 정부는 어, 청년과 그리고 신혼부부 그리고 우리 대학생 이런 계층을 위해서 행복주택을 준비했어요. 교통의 요지에다가 주택을 짓습니다. 근데 주택을 임대를 해줘요. 그 주택이 바로 행복주택입니다. 아, 최단 육 년에서 최장 삼십 년까지 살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뭐냐면 오랫동안 주거 걱정 없이 살아라. 걱정도 이겁니다. 행복주택 블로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주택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세요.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신청하시든지 뭐 아무튼 거기에 자세한 정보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해당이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신청하라. 쓸데없이 어디 전월세 살면서 고생하지 마시고 이런 행복주택을 이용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년소득세 감면 제도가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영상 찍는 제가 약간 아쉬워. 왜냐면 요게 한시적이어서 이십일 년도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만 십오 세 이상에서 만 삼십사 세까지의 청년이 취업을 해서 오 년 동안 연 백오십만 원 이하에서 소득세 구십 퍼센트까지 감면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까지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용할 수 있으면 내년까지라도 이용을 하세요. 경력 단절된 여성분과 장애인까지 지원을 하니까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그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작성을 본인이 하세요. 그 다음에 경리 담당자한테 제출을 하면 그분이 알아서 처리해 주실 겁니다. 지금 보셨듯이 소외될 수 있는 계층, 경제적으로 능력이 좀 부족한 계층들을 위해서 많이 지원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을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이 이용하셔야지. 오늘 들은 것 중에 여러분이 자격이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청하지 않았거나 모르고 있었던 것이 있었다면 반드시 이 영상 보시자마자 그쪽 웹사이트라든지 블로그에 가셔가지고 더 많은 정보와 또 신청 방법을 알아내신 다음에 신청하세요. 무조건 신청하십시오. 젊음은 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호랑나비 부른 김흥국, 우리 가수 김흥국 형님 아세요? 그분이 항상 하는 말씀 있잖아. 그게 딱인 것 같아. 젊음에는 들이대. 일단 젊음은 들이대도 예쁩니다. 여기 나온 모든 제도에 들이대세요. 들이대서 하나라도 걸리면 여러분이 가지세요. 가지고 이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서 포기하지 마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쭉 나가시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